자, 짤강 피드백입니다. 자, 몬티홀의 딜레마 관련된 이제 그 영상 내용 중에서 질문해 주신 분이 있어서 그 대답에 대해서 영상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이런 질문 좀 처음 받아보는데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몬티홀의 딜레마에서 만약에 몬티홀도 문 뒤에 뭐가 있는지 모른다면, 무엇이 있는지 모른다면 이라는 주제예요. 자, 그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무엇이 있는지 모르면요, 몬티홀 MC로 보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무엇이 있는지 모른다면 바꾸었을 때와 바꾸지 않았을 때에 대한 전제 자체가 조금 말이 이상해져요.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네. 자, 결론은 그러한데 이게 상황이 바꾸는 게 이득이냐, 바꾸지 않는 게 이득이냐, 그것이 이득이냐. 결국 또 얘기가 이렇게 가는데, 자, 문이 있어요. 이렇게 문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염소가 이제 두 군데 있겠죠. 포르쉐가 한 군데 있어요. 자, 근데 바꾸지 않았을 때 염소를 이제 끌고 갈 확률은 처음부터 염소를 선택해야 되는 거니까 3분의 2의 확률이겠죠. 자, 그 다음에 바꾸지 않았을 때 제가 게스트가 포르쉐를 끌고 갈 확률은 처음부터 포르쉐를 뽑아야 되니까 3분의 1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바꾼다는 가정하에 한번 해볼게요. 바꾼다는 가정하에는 처음에 게스트가 만약에 염소를 선택하면요, 바꾸었을 때 염소가 나올 수도 있고요, 포르쉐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게스트가 염소를 선택했을 때 몬티홀은 이제 이 뒤에 뭐가 있는지 모르거든요. 몬티홀이 이제 포르쉐를 까줄 수도 있고 염소를 까줄 수가 있어요. 만약에 몬티홀이 포르쉐를 까주면 바꾸었을 때는 염소를 선택하게 될 것이고, 몬티홀이 염소를 까주게 된다 그러면 게스트는 포르쉐를 가져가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경우를 좀 나눠서 볼 건데, 자, 처음에 염소를 선택해요. 자, 처음에 염소를 선택하면 3분의 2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몬티홀이 염소랑 포르쉐 중에서 포르쉐를 선택을 해야 바꿨을 때 염소를 가져가겠죠. 그래서 몬티홀이 염소랑 포르쉐 중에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데 포르쉐를 선택할 확률이 2분의 1이죠. 자, 그러면 몬티홀이 얘를 까줬어요? 그럼 바꿨을 때 무조건 염소를 가져가게 되겠죠. 그래서 곱하기 1 이렇게 되겠죠.
자, 이번 두 번째. 처음에 염소로 선택하고 바꿨을 때 이제 포르쉐를 가져갈 확률을 구해보면 처음에 일단 염소로 선택해야 되니까 3분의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스트가 포르쉐를 가져가려면 몬티홀은 이 두 개가 남았을 때 몬티홀이 염소를 까줘야 되죠. 둘 중에 염소를 까줄 확률이 2분의 1이고 그때 바꾸게 된다면 포르쉐를 가져가게 되겠죠. 자, 일단 이런 경우가 있고, 만약에 이제 게스트가 처음에 포르쉐를 선택을 해요. 처음에 포르쉐를 선택하면은 바꿨을 때는 무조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염소를 가져가게 되겠죠. 자, 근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처음에 포르쉐를 선택할 확률 3분의 1이 되고요. 자, 포르쉐를 선택했어요. 이렇게. 그럼 몬티홀 같은 경우에는 저 두 개 문 중에 어떤 걸 까도 무조건 염소가 나와요. 그러면은 곱하기 1 되겠죠. 사실 해줄 필요가 없는데, 이제 몬티홀이 염소를 선택해갖고 염소를 딱 보여줬다 이거예요. 그거 바꾼다는 가정하에는 선택받지 않은 이제 이 염소를 선택하게 될 거기 때문에 곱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결론이 얘 계산하면 얘 3분의 1 나오고요. 얘 계산하면 얘 3분의 1 나오고요. 얘 계산하면 3분의 1 나와요. 근데 이제 결론이 바꿨을 때 그러면 결국 염소를 갖고 가고 바꿨을 때 결국 염소를 갖고 간다. 그럼 바꿨을 때 염소를 갖고 가는 게 결국에는 3분의 2가 되죠. 그러니까 바꿨을 때 이제 포르쉐를 갖고 가는 확률이 3분의 1이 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바꿨을 때나 바꾸지 않았을 때나 포르쉐를 획득할 확률은 3분의 1, 3분의 1 동일하게 되기 때문에 뭐 어떤 게 이득이다 말할 수가 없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근데 사실 이게 수학적으로 계산하면 이런데요. 이게 쇼로 진행이 될 수가 없는 게요. 이유가 뭐 이렇게 해보죠. 게스트가 처음에 염소로 선택해요. 근데 몬티홀이 까주는데 뭘 까주냐면은 포르쉐를 깠어요. 그러니까 이 경우죠, 이 경우. 그러면 게스트 입장에서는 몬티홀이 이미 포르쉐를 깠으니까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염소란 걸 알거든요. 그러면 바꾸는 것 자체, 행위 자체를 안 하겠죠, 그냥. 에이씨, 포르쉐 벌써 걸렸네. 난 망했네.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이 확률에 대해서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꿀지 안 바꿀지 원래 전제를 깔아야 되는데 바꿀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바꿀 일이. 이미 망했으니까. 자, 여기도요. 여기 잠깐 보면요. 바꾸지 않는 것이 이득이냐. 근데 만약에 제가 염소를 만약 선택을 했어요. 3분의 2의 확률로. 3분의 2의 확률로 염소를 선택했는데 이제 몬티홀이 까주겠죠? 근데 까줘, 나는 이 마인드인 거예요. 까줘도 나는 무조건 안 바꿔. 이 마인드인 거잖아요, 이게.
근데 이제 몬티홀이 까줬을 때 포르쉐를 까줘요. 그러면은 아, 내가 선택한 거 무조건 염소구나. 그러니까 이게 뭐 바꾸고 안 바꾸고 자시고 그걸 따질 게 아니라 몬티홀이 포르쉐를 까는 순간 이 쇼는 무너지는 거예요, 그냥. 해서 수학적으로는 어떤 것도 뭐 바꾸었을 때나 바꾸지 않았을 때나 상황은 그러니까 확률적으로는 똑같겠지만 쇼 자체로는 의미가 없다. 몬티홀이 포르쉐를 까는 순간 그 쇼는 무너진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자, 짧은 피드백 여기까지 할게요.